이 고구마는요, 생걸로 드셨을 때 좋다라고 기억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 껍질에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여기에 뭐가 들어가냐? 안토시아닌, 베타카로틴, 비타민 A, 비타민 C, 미네랄, 이 고구마 하나에 다 들어갔습니다. 항산화 성분, 피토케미컬, 플라보노이드 계열의 색깔이 있는 채소 과일에 들어있는 대표적인 성분인데요. 이거를 추출해가지고 영양제로 만들었던 거는 효과가 없다라는 게 이미 확인이 됐어요. 이 고구마에는 방금 말씀드린 모든 게 들어있다. 비타민, 미네랄이 과일에는 레몬을 가장 강조를 드렸다면 뿌리채소 중에는 고구마한 게 없습니다. 그래서 살아남은 거예요. 그래서 구황작물로 우리 인간이 먹기 시작한 겁니다. 고구마에는 뭐다? 여러분이 기억하실 거, 비타민 A가 그렇게 풍부하대. 근데 어디에 있어? 껍질에 있대. 비타민 A는 뭐에 좋을까요? 고구마만 매일 하루 한 개씩 이상만 드셔도 눈이 맑아지는 걸 느끼실 수가 있다.